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율법이 몇 가지냐? 율법이, 율법이 장장 몇 가지냐면 육백십삼 가지요. 어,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어요. 만들다 보니까 새끼를 만들다 만들다. 그러니까 그러면 자, 법 중에는 이 법 가운데는 모법이 있어요. 모법. 음. 이 모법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어미란 말이에요. 어미. 그러면 율법 중에 모법 어미는 누구예요? 뭐예요? 십계명이죠. 십계명입니다. 이 십계명을 가지고 유대인들이 몇 가지의 법을 만들어놨냐면 육백십삼 가지를 만들어놨어요. 육백십삼 가지를 만들어놨는데 그 중에서 하지 마라. 부정이죠. 하지 마. 이게 삼백육십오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가지씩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삼백육십오. 우리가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죠? 삼백육십오. 하라! 긍정으로 한 게 이백사십팔 개예요. 이 법을 다 알 수도 없고 다 지킬 수 없어. 그런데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어요. 그러면 이, 이 율법이 이렇게 많아도 그 율법의 핵심은 뭐예요? 바로 모법인 십계명이란 말이에요. 십계명. 십계명이에요. 십계명. 이게 십계명이 율법 중에 율법이요. 율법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것을 새끼를 계속 퍼뜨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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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보니까 육백십삼 가지가 됐어요. 그런데 율법의 핵심이니까 우리는 성경에 있는 것만 하면 돼. 이건 유대인들 이 토라에나 있는 거니까 우리는 뭐예요? 십계명이 십계명. 하나님이 주신 법이란 말이에요. 자, 이 십계명이 법이란 말이에요. 십계명이 법. 하나님의 성부의 법이란 말이에요. 자, 바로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뭐 해주느냐? 바로 나의 영적 상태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이것이 성부의 법이에요. 아멘. 이해되셨어요? 십계명이 곧 성부의 법이고 이 성부의 법이 나의 영적 상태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십계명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예, 이 십계명이 우리에게 뭘 비춰주고 있느냐? 바로 이 십계명이 성부의 법이죠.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침을 준단 말이에요. 비침을 줘. 자, 십계명의 첫 번째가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자, 다른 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어? 결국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거죠. 자, 십계명은 크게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이고 계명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여섯 가지는 인간과 인간이에요. 그래서 이게 십자가예요, 십자가. 자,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일 계명에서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수직적인 관계예요. 그 다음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뭐예요? 인간과의 관계예요. 수평적인 관계예요. 수평적인 관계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범죄한 것, 사람과의 관계에서 범죄한 것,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십계명이란 말이에요. 이해되시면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 중에서 가장 먼저 뭘 경고하고 있느냐? 어? 바로 다른 신을 두고 다른 신을 섬기는 죄에 대해서 경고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러니까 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라는 거예요. 너에게. 자, 근데 이 말씀 중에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원어를 한번 해석을 해야 돼요. 알파나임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 중에 알파나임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 단어가 뭐냐? 내 얼굴 앞에. 하나님이 지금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갓, 내 얼굴 앞에. 그리고 너와 나 사이에 다른 것이 끼지 못하게 하라. 이 뜻이란 말이에요. 내 얼굴 앞에 다른 걸 갖다 놓지 마라 이거예요. 내 앞에. 하나님이 내 앞에다가 다른 걸 갖다 놓지 마라 이거예요. 예? 그건 그 가증한 거니까. 그 다음에 너와 나 사이에 다른 것이 끼지 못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잘 들어요. 잘 들어. 잘 들으라고. 잘 들어봐요. 잘 들어봐야 돼요. 이거 잘 들어야 돼요. 나와 너 사이에 다른 거 끼지 말라는 거야. 잘 들어. 자녀도 끼지 말라는 거야. 남편도 끼지 말라는 거야. 돈도 끼지 말라는 거야. 잘 들어요. 이게 십계명을 요즘에 안 가르친다고 성도들한테. 왜? 이건 구약의 산물이라 그러거든. 그러니까 교회가 무너져 버리는 거야. 이게 성도의 법을 안 가르치니까. 너와 나 사이에 그 어떤 것도 끼어들지 못하게 하라. 이것이 뭐야? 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있게 하지 마라 이거야. 우리는 신이라 그러니까 아 불교, 아 유교, 이슬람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 이건 맞는 거예요. 사실은 맞습니다. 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끼어있는 게 뭐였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끼어있는 게 뭐예요? 당연히 그때 우상숭배 했죠. 그게 뭐예요? 바알, 아세라, 아스타롯, 다곤, 몰록 이런 것이 있었죠. 당연히 이것이 다른 신이야. 이거 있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느냐? 사도 바울 잘 들어봐요. 사도 바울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한번 찾아봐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아씨, 오늘 교회 와서 칭찬 들을 줄 알았더니 오늘 무서운 말만 자꾸 하네. 여러분들 듣는데 아니야. 은혜라고 하는 건요. 예? 은혜라고 하는 거는 이걸 깨달을 때 오는 거야. 자, 뭐 은혜 은혜 웃기는 얘기만 하는 게 은혜인 줄 알아요? 아이고, 웃기는 거는 저기 저 개그맨들한테 들으면 돼. 자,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한번 읽어봐. 시작. 탐심은 뭐라고요? 우상숭배니라. 이야, 우리는 뭐예요? 불교, 유교, 이슬람 이것만 다른 신인 줄 알았어요. 이것만 우상인 줄 알았어요. 어? 이것만 다른 신이고 이것만 우상인 줄 알았다고. 이것이 본질적인 거라면 이건 형이상학적이란 거란 말이에요.
다시 이게 나 외에 첫 번째 계명이 본질적이고 영적인 것이라면 이것은 뭐예요? 이건 현실적인 것이고 육신적인 것이고 현상학적이란 거란 말이야. 요거는 마음속에 있는 거라면, 영적인 거라면 이거는 실제로 우리가 행동하는 거를 말하는 거란 말이야. 이게 따로 된 게 아니에요. 일 계명, 이 계명이. 그래서 이건 본질적인 거, 이거는 현상적인 거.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탐심도 우상이라고 그랬어요. 탐심. 자, 참. 그러면 이 탐심은 뭘, 뭘 말하는 걸까? 그냥 인간관계에서 아, 저 새끼는 복도 많어. 저렇게 이쁜 여자를 데리고 살아. 아이고, 저 여자를 내가 뺐을까? 물론 이것도 탐심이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 새끼 확 밤에 그냥 쫓아가가지고 어? 뒤통수를 때리고 돈을 뺐을까? 이것도 당연히 탐심이야. 자, 그러면 지금 여기는 지금 뭘 지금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간관계, 수평적인 관계는 아니고 지금 내가 말하는 거, 아, 저 새끼 마누라 뺐을까? 저놈 돈을 뺐을까? 이건 인간관계에서 탐심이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우상숭배 탐심은 사도 바울이 지금 뭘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일어나는 탐심을 말하는 거야. 좀 더 이제 더 나갑니다. 아까만 내가 말씀드렸던 아간이 하는 짓이 탐심이란 말이야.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탐심이야. 잘 보세요. 하나님이 단순히 아간이가 그거 금덩어리 숨겨놓은 거 몇 개 그거 아까워서 아간을 쳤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탐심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선악과도 똑같고 아간도 똑같고 사도행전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도 똑같은 거야. 너와 나 사이에 다른 거 끼지 말는 거야. 그냥 순종만 하는 거야. 순종만. 그런데 여러분요, 성경에 보면 이런 탐심 많이 나옵니다. 자, 보세요. 성경에 이스라엘의 왕 중에 첫째가 사울이요, 둘째가 다윗이요. 그러면 윤리적으로 보면 사울은 훨씬 깨끗한 사람입니다. 남의 마누라 뺏지도 않았어요. 바람도 안 피웠어요. 돈도 안 훔쳐갔어요. 부정부패 비리도 안 저질렀어. 깨끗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좋아하는 사람이야. 좋아했어요. 사무엘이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다윗보다도 인간적으로 더 좋아했어요. 그런데 지금 블레셋하고 전쟁이 지금, 응? 이게 지금 일어나는데 해필이면 그때요 사무엘이가 심방 가버렸어. 저쪽에서는 지금 북소리가 나요. 위기가 왔습니다. 그랬을 때 사무엘이 없이 사울이가 뭐랬냐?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어요. 이걸 가리켜서 탐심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가리켜서 뭐라 그랬어요? 왜 망령되이 행하였나이까 그랬어요. 망령되이. 그러니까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사 계명이 다 똑같이 맞물려 들어가 따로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똑같이 다 물려 있는 거야. 이거 따로 돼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제일 계명은 뭐라고요? 본질적이고 영적인 거라면 이 계명, 삼 계명, 사 계명은 뭐예요? 육신적이고 현상적인 거라 그랬어요. 굳이 따로따로 떼어날 필요가 없어요. 자, 오늘의 그러면 이 탐심에 대해서 오늘 우리 시대를, 우리 시대에 이것을 영적으로 비춰보면 사업을 내가 지금 차려놨어. 사업. 그런데 에? 내가 지금 사업을 해보니까 매출을 보니까 주일날이 다른 날보다 세 배는 많아.
하나님, 조금만 이해 좀 해주세요. 아, 보세요. 월요일 날은 공쳤잖아요. 또 파리 날렸잖아, 파리. 그런데 주일날 세 배, 네 배가 걷어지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교회다 헌금을 할게요. 헌금까지는 안 떼먹을게. 이러면서 뭐냐? 주일날 교회를 빠먹는 거예요. 이게 탐심이야. 이게 탐심이라고. 하나님은요, 그렇게까지 역사를 하시는 거야. 너와 나 사이에 다른 거 끼지 말아야 돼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퐁당퐁당 빠지는 게 뭐예요? 첫째, 가장 힘든 게 뭐예요? 자녀의 문제야. 자녀 때문에 퐁당 빠져요. 자녀를 못 이기는 거야. 두 번째, 물질 때문에 퐁당 빠져요. 사업 때문에 퐁당 빠져요. 그래서 십일조를요, 바쁠 때 떼먹듯이 떼먹어. 절대 십일조는 떼먹으면 안 돼. 온전한 십일조 드려요. 이렇게 가르친 게 여러분에게 복음이야. 요즘 교회 이렇게 안 가르칩니다. 교회 부흥시켜야 되는데 나처럼 이렇게 멍청하게 세게 가르치면 누가 교회 올라가겠어. 이미. 그러면서 교회 안 온다고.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자는 그게 싫든 좋든 하나님의 뜻이라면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주일 온전히 지키세요. 탐심 갖지 마. 너와 나 사이에 다른 건 끼지 마. 끼지 마란 말이야. 내가 지금 다 들었죠? 만나에서부터 다 들었죠? 그러니까 탐심이란 말이야. 탐심. 참, 탐심이 이것이 이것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고 우상을 숭배하는 거란 말이야. 깨달으셨으면 아멘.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일 계명의 특징이 뭐냐? 바로 이것이 영적인 것이고 본질적인 것이고, 어? 그렇다면 이 계명, 삼 계명, 사 계명은 뭐다? 그것이 육신적이고 현상적인 것이다. 다시 말해서 현실적인 것이다 이거야. 이게 다 맞물려 있다는 거야. 맞물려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제이 계명은 뭐냐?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욕구예요. 욕구. 욕구. 응? 육체적인 거예요. 이성적인 거란 말이에요. 이성적인 것. 현실적인 것. 현상적인 것. 그래서 이것은 욕구란 말이에요. 욕구. 어? 그래서 우상 숭배는 탐욕. 더 나아가서 쾌락이에요. 쾌락. 어? 그래서 이 탐심도 우상이지만, 자 보세요. 성경 다니엘서에 보면 권력을 신으로 삼고라는 말이 나와요. 권력. 그러니까 결국은 권력이 신이 될 수 있어요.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게 권력이. 요즘에요, 권력에 막 목말라 하잖아요. 목말라. 자리 가지고 싸우잖아요. 자리. 이게 권력, 권력, 권력이란 말이에요. 권력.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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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잘 들어요. 이 권력은 자리거든. 권력이 뭐라고? 자리요. 위치란 말이에요. 위치. 잘 들어요. 아이, 뭐 목사님, 내가 무슨 권력이 있겠습니까? 국회의원도 아닌데, 장관도 아닌데 내한테 무슨 권력이 있습니까? 아니, 글쎄, 그 권력이라는 게 뭐냐면 위치란 말이에요. 위치. 왜 권력을 가져요? 왜 우리가 권력을 가져요? 더 높은 데 앉으려고. 자꾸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뭐 하려고요? 군림하려고. 그리고 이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가냐? 하나님의 보좌까지 올라가는 거야. 위치. 잘 들어요. 위치. 그러니까 자, 우상이 뭐냐? 위치란 말이에요. 위치. 그러니까 내 삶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최고의 자리에 누가 계셔야 돼? 예수.
나는 어디가 있어야 돼요? 둘로스. 종으로 가야 돼요. 청지기로 돌아가야 된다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요, 위치 교정을 잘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어? 최고의 보좌 앞에, 보좌에 하나님이 앉아야 되는데 누구를 갖다 올려놓냐? 자녀를 올려놓은 사람이 있어요. 돈을 갖다 올려놓은 사람이 있어요. 남편을 갖다 올려놓은 사람이 있어요. 아내를 갖다 올려놓은 사람이 있어요. 등등등등 올려놓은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다니엘서 보면 권력을, 에? 권력을 신으로 삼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권력을 신으로 삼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듣고 자리 이동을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자리 이동을. 내가 앉아야 될 자리 아니고 내 자녀, 내 남편, 내 아내가 앉아야 될 자리가 따로 있어요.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돼. 하나님의 자리에다 딱 올려놔야 돼. 이걸 가지고 타협하면 안 돼. 이게 우상숭배야. 이게 다른 신이야. 오늘의 현대에. 그래서 이것이 지금 잘못돼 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을 통해서 오늘의 내가 비침을 통해서 이것이 잘못돼 있다 그러면 빨리 수정하면 돼요. 이걸 비침을 받고 우리는 십자가 앞에 오면 뭐예요? 십자가 앞에 오면 그냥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돼요. 그래서 아까 요한일서 지금 말씀드리려다가 지금 빗나가서 왔는데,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는 뭐냐? 바로 누구를 위해서 쓴 책이냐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위해서 기록한 성경이 아니고 예수 믿는 성도들을 위해서 쓴 거예요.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썼잖아. 그러면 아까 막 죄 문제 얘기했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죄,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요한일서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여 주시라 그랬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제가 지적하는 게 아니고 이걸 가지고 여러분을 정죄하는 게 아니고 혹시 이런 것이 있다 그러면 오늘 이 십계명을 통해서 지금 빛을 비춰주잖아. 제가 비춰줘. 어? 여러분이 잘못했다고 여러분 막 자살하세요. 내가 그런 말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이거를 말씀을 펼치면서 여러분의 죄를 지금 드러내게 하는 거잖아. 드러냈으면 어디로 가요? 십자가 앞으로 가면 돼. 십자가 앞에 가서 뭐 하면 돼요? 주여 잘못했습니다. 요 한마디만 하면 끝나. 주여 잘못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여 잘못했습니다. 요 한마디만 하면 이게 다 해결된다니까. 그러면요, 내가 잘 몰라서 위치가, 위치가 조금 틀어져 있다 할지라도 십자가 앞에서 이걸 비침을 받고, 아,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내가 그렇게 살았구나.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에이씨, 교회 오니까 또, 이씨, 목사가 돼가지고 말이야, 책망만 하네. 이렇게 이를 갈고 가면 안 돼. 이를 갈면 안 되고, 이거를 통해서 딱 비침을 받으면, 아하, 내가 지금까지 좀 잘못했구나. 그러면 뭐예요? 그냥 십자가 앞에 서면 돼. 그래 놓고, 주여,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된다니까 벌써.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하는 사명은 뭐냐? 비침밖에 없어요. 비침. 내가 여러분을 정죄하는 것도 아니고 책망하는 것도 아니고 비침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다 비침이 일어나야 돼. 비침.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된다? 예수 십자가 앞에 가야 돼. 그러면요 다 해결되는 거야. 깨달으시면 아멘.